기도 씨앗을 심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지냈죠? 이 시간 또 찬양하며 기도씨앗 심어요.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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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친구들, 무슨 소리죠? 왜 많은 사람들이 바라바를 외치고 있을까요? 대체 바라바는 누구일까요? 아하, 강도 바라바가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그는 살인죄로 아마 사형에 처해질지 모르겠네요. 어, 그런데 그 옆에 또 다른 누군가가 함께 있네요. 어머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신데 왜 여기에서 재판을 받는 걸까요? 재판은 공정해야 하니까 아마 예수님은 곧 풀려나겠죠. 빌라도는 예수님께 아무 잘못도 찾지 못했어요. 당연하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니까요. 그런데 성난 군중들이 계속해서 외치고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는 어떤 선택을 하였을까요? 안타깝게도 빌라도는 사람들을 두려워했어요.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거죠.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판결을 내렸어요. 잘못된 선택을 한 거죠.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할까요? 사람들의 소리에 귀 기울일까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까요? 어떤 선택을 할까 망설여질 때 딱 하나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빌라도처럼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사람들의 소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이 시간 다 함께 기도 씨앗 심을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족이 모여 기도 씨앗을 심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높여요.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빌라도처럼 저도 사람들이 두려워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 가운데에서도 저를 지켜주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에서 지내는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으로 인해 치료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신학기가 시작되어 배움의 환경이 달라졌어요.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롭게 만난 선생님과 친구들과도 잘 지내게 하시고 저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교회를 축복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며 교회를 통해 빛이신 예수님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교회 학교를 축복하시고 어려서부터 주님의 자녀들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나며 예수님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주셔서 감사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족, 마땅히 행할 길을 따라가는 가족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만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 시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감사하기 원해요. 우리 자녀들이 이 십자가에 꼭 붙어있는 삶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허락하심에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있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십자가만 붙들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받았네. 노스 세계 그 못으로 만치소 이 맘을 주님여 서들렸네. 이 피로 되내시 섭네. 요정 예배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힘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몸의 피 를 위해 틀렸네. 피로 난 대신 섭네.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받았네. 노스 세계 그 못으로 만치소 내 맘을 주님며 서들렸네. 이 피로 되는 시 섭네. 요정 예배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힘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몸의 피를 위해 틀렸네. 피로 난 대신 섭네.